안녕하십니까. 아, 가슴명상 센터 원장 하트러브입니다. 에, <clears throat> 지금 이제 계속해서 이제 그 두려움에 대한 명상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에, 제가 항상 이제 말씀드리는 게 이제 그 큰 틀에서 먼저 보라는 거죠. <clears throat> 국수적인 데 들어가서 이제 거기서 어, 큰 틀을 못 보고 어, 어, 그 부분만 먼저 봤을 적에 에, 어떤 전체를 보지 못하는 데서 오는 오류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우리 삶도 그렇잖아요. 예, 근데 명상에서도 마찬가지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두려움에 대한 명상이 그럼 그 명상에서는 어떤 위치에 있는 거냐를 먼저 이제 <clears throat> 간단히 좀 말씀드리고 어, 기법으로 넘어갈까 합니다. 그 명상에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기준에 따라서 이제 나눠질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안과 밖이라고 하는 또 이제 하나의 기준을 보고 이 말씀을 드리면, 그 명상에서도 이제 안에서 하는 명상이 있고 이제 바깥에 예, 경계 대상에서 그 밖의 세계와 이제 어떻게 이제 조화를 이루어 갈 거냐 하는 그런 이제 기법들이 크게 보면 또 이렇게 예, 나눠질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안에서라는 것은 이제 가장 큰 게 이제 깨달음이겠죠. 어. 그 깨달음은 그 예를 들면 그러고 이제 그 참선 같은 거 이런 거는 정확히 이제 그 바깥의 그 대상과 이게 그 절단이 된 상태에서 안으로 들어가서 하는 수행법입니다. 에, <clears throat> 사선팔정 같은 거 선정이 이제 바로 이제 그 안으로 들어가는 가장 이제 대표적인 수행법이죠. 그다음에 이제 깨달음도 사실은 바깥에 뭐 이런 거보다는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이제 깨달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깥에서 이제 이루어지는 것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것은 뭐냐 하면은 <clears throat> 뭐 지혜를 증득한다 그럴 때 이제 그런 것은 당연히 에, 밖에 이제 그 대상들과 관계에서 음, 거기에서 이제 그 탐진치, 예, 오욕에 물든 그런 감정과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지혜를 꺼내 쓴다는 것이죠. 에, 그 다음에 뭐 또 이렇게 좀 <clears throat> 지금 하고 있는, 어, 감정을 컨트롤하는 거, 어, 이것도 바깥에서 이제 그, 어, 어떤 관계에서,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부정적 감정에 시달리다 보니까 이제 이, 이걸 배우는 거란 말이에요. 음.
에, 이런 어떤 큰 틀에서 봤을 때 이제 그, 그, 그 두려움에 대한 명상법은 이제 그 바깥의 대상하고 어떤 관계를 맺을 적에 거기서 이제 조화를 창출해내는 어떤 그런 그, 어, 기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다음에 이제 특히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고요와 사랑을 또 이제 그 좀 대분할 수가 있는데, 고요는 좀 내적인 게 강해요. 꼭 내적인 것만은 아닌데, 예. 그다음에 사랑은 저 그 어떤 관계에서 오는, 예, 이런 것이, 이런 면이 강하고요. 예, 그리고 꼭 뭐 또 크게 보면 불교는 좀 내적인 게 강하고 기독교는 이제 외적인 게 강하죠. 예. 물론 이제 불교 안에서도 다시 이제 아까처럼 뭐, 어, 선정은 이제 내적인 거고, 어, 지혜 이런 것은 이제 그 외적인 거에서 이제 증득하는 거고요. 이렇게 이제 그, 어, 계정혜 같은 걸 또 따지면 또 이제 계는 이제 외부와의 관계에서 이제 오는 거를 조절하는 거고요. 어, 계정에서 정은 아까대로 선정을 얘기하는 거니까, 어, 내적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혜는 지혜를 얘기하는 거니까, 음, 또 뭐 그건 이제 대상, 관계, 관계죠, 바깥에. <clears throat> 안에서만 있는데 무슨 지혜 쓸 필요가 뭐 있어요. 선정으로 들어가면 그냥 고요하기만 한데, 예, 자, 그렇단 말이죠. 그렇다고 뭐 이게 딱 나눠지는 건 아닙니다. 뭐 선정의 어떤 그 그런 고유라든지 이런, 그 다음에 이제 깨달음에서 이제 그 일체가 공함을 깨달으면 바깥의 대상하고도 이제 시비 붙을 일이 없죠. 어, 그렇다고 해서 지혜를 하나도 안 얻고 깨달음만 얻었는데 지혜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어, 지혜를 얻기 위한 어떤 그, 그 필요 조건이죠. 음. 그래서 부처님도 뭐 깨달았는데 즉시 지혜가 증득됐으면, 어, 그 깨닫고 나서 뭐하러 그렇게 계속 수행을 하셨겠어요. 음. 육 년 만에 깨달음을 얻으시고, 어, 나머지 한 뭐 한 사십 년간을 계속 수행하시잖아요. 어, 책을 보면 뭐 계속 강가에 가서 발을 씻고 들어오셔서 또 뭐 선정에 드셨다 이런 게 많이 나오거든요. 어. 그래서 깨달음 이후도 이제 우리가 점수라는 측면에서 많이 좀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 그 우리가 이제 깨닫고 나서도 아니면 수행을 하고 나서도 어, 감정 처리를 할 줄 모르면 계속 감정에 부딪히면서 감정이 참 수행에 방해를 많이 줘요. 그리고 수행을 십 년, 이십 년 했는데도 상대방 작은 말 한마디에 흔들리는 감정을 보면 참 자기 스스로가 자괴감이 많이 들죠.
이렇게 수행을 했는데도 지금 뭐 수행을 전혀 모르고 사는 사람들하고 전혀 다를 바가 없으니 이 일을 어떻게 한다냐 하면서 좀 고민을 하게 되는 문제가 있는데, 에, 이런 기법들을 또 모르면 무슨 수행이 뭐 테크니컬한 문제는 아니지만 또 살면서 기술이 전혀 없으면, 음, 이것도 또 그 어떤 용이라는 면에서는 체와 용이 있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문제가 많이 발생되는 거죠. 예, 그런 면에서 이제 그, 그 두려움에 대한 명상은 <clears throat> 어, 일단은 이제 우리 몸을 어떻게 볼 거냐, 저번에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제 느낌체라고 그랬죠. 어, 영혼이 이미 아는 건 다 알아요. 아는데 그 느낌을 못 갖고 있거든요. 음, 체험이 없기 때문에 하늘나라에서 이론성만 있단 말이죠. 절대적인 어떤 그, 그 긍정적인 <clears throat> 에너지들 속에만 있기 때문에, 예, 우리가 겪는 이런 거를 잘 체험을 못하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 그 물질의 이원성의 물질의 몸까지 내려와서 이제 그걸 하는데, 그러면 그 물질계에서 느낌을 어떻게 체득할 거냐 했을 적에 우리 인간이라는 몸 속에 들어와서 이 몸을 통해서, 예, 얻는 거예요. 이렇게 정확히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인간을 인간의 눈으로 보면 안 보여요. 자동차가 자기를 자동차로만 보면 이게 도대체 뭐 하는 물건인지 자기를 알 수가 없잖아요. 예. 그냥 엔진 넣으면 굴러가는 거냐? 아니잖아요. 탈라고 만든 거잖아요. 목적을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기능은 이해할 수 있어도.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기능은 다 이해하잖아요. 현대과학이. 위장은 뭐하고 뭐, 어, 해부학적으로는 어떻고 기능적으로는 어떻고 이렇게 다 하지만, 그럼 이 물건이 어, 어디에 쓰이는 물건이냐 전혀 몰라요. 그 태어났으니까 살다가 죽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그, 그 전혀 목적에 대해서 모른다고요. 음, 근데 이제 영혼이라는 걸 알면 이제 우리 몸의 목적은 자동차는 탈 것이듯이 우리 몸은 딱 한마디로 느낌체다. 근데 이제 느낌이라는 것이 이제 그 발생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저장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장해서 꺼내서 다시 이제 그 풀어주는 것이 있다. 근데 우리, 예, 우리 인간은 이것이, 예, 발생될 때 느끼지만 영혼은 풀어줄 때 느낀다는 게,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인간의 오-, 그 고통을 여러 번 당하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영혼이 우리가 그 육체가 체험할 때, 발생할 때 그때 느낀다고 그러면, 같이 느낀다고 그러면 인간하고 영혼이 그 문제가 될 게 없어요. 그 뭐 영혼이 한 번 체험한 걸 두 번 체험할 리도 없고, 어, 그런데 어쨌든 결과적으로 봤을 때 그 인간은 그 감정이 뭉칠 때 느끼게끔 돼 있고 몸으로, 그 다음에 그 영혼은 그 그 감정이라는 에너지가 풀릴 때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이 뭉칠 때와 풀릴 때, 그 중간에는 어떻게 저장해놔야 될 거 아닙니까? 이제 오장육부에다 해당되는 장기에다가 감정의 종류를 이제 이렇게 음양오행 보면은 그, 그 장기별로 이제 그 해당되는 그 감정들을 다 적어놓지요. 뭐 색깔도 적어놓고 뭐 여러 가지 다 하잖아요. 음, 그걸 보시면 이제 그대로 이제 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이제 이런 큰 기능을 먼저 이해하셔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두려움 명상을 하시라는 거죠. 그 중에서도 이제 그 오장육부 중에서도 이제 오장육부에 이제 그 저장되어 있는 감정들을 하나씩 꺼내서 이제 그 풀어내줘야 되는데, 그것을 총괄하는 데는 심장이고, 심장의 심자는 마음 심자라고 하는 그 불교에서 얘기하는 마음이라고 하면 너무 그 범위가 넓고요. 우리가 심정할 때 그 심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한자로는 똑같지만, 그래서 심정을 다스리는 곳이다. 그래서 심장을 느끼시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근데 이제 저장을 할 때, 풀어질 때 저장할 때 어떻게 저장하냐면, 그 책도 도서관에서 도서 목록 없이 막 그 책을 막 꽂아놓으면 그, 그 관리가 안 되잖아요. 찾을 수도 없고, 그 수만 권의 책을. 근데 도서 목록을 해놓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도서 목록에 해당되는 게 우리 머리의 디지털이라는 거죠. 음, 그래서 감정에 이름을 붙여주는 거잖아요. 우리 그 머리는 감정을 직접 이렇게 그 느끼는 건 이제 몸에서 느끼는 거고, 아시겠죠? 음. 그래서 이제 문제는 뭐냐면 보통 사람들은 또 이게 느끼는 거랑 생각하는 거랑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슬픔을 느끼는데 슬프다고 생각하는 거하고 이게, 이게, 이게 너무 <laughs> 어, 가까이 붙어가지고 생각과 느낌을 구분 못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음, 그래서 슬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슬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니요, 슬픔이 먼저 일어났기 때문에 슬프다는 감정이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또 그것은 또 이기론적으로 보면 이제 슬픔 왜 생겼냐 했을 때에 에, 내가 생각하는 거랑 상대방이 그, 그 어떤 내면의 그 어떤 원칙들에 반하는 행동을 해줬을 적에 이제 우리 이제 슬픔을 느끼는 거죠. 예. 에, 자, 그래서 이제 그 몸하고 이제 마, 그 머리하고, 어, 저 가슴하고 이제 머리하고 이제 여러분이 이제 그 구분해 두는 게 이제, 에, 그 여러분이 하실 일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럼 구체적으로 이제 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저 그 두려움에 대한 명상법에 이제 이미 그 글로 아주 자세하게 잘 풀이해 놓고, 어, 제가 쓴, 어, 두려움에 대한 명상법과 아, 어, 사랑으로, 어, 사랑으로 어, 태어, 어, 태어나긴가요? 아이고, 예, 이런 제가 쓴 책에서도 어, 그, 어, 이미 이제 그 설명은 돼 있는데, 에, 일단은 이제 머리에서 이제 디지털로 이제 어떤 사건을 지시해 주죠. 어, 그러면서 이제 그 심장을 느끼고 있은 심장에서 그 오장육부에 들어가 있는 그, 그 사건에 관련된 각 감정들을 이제 전부 이제 그 이제 심장으로 해서 이제 뽑아 올려줘요. 요거는 이론이 아니고 여러분이 느끼셔야 돼요. 체험적인 겁니다. 어, 그랬을 적에 이제 우리 몸에 아, 예, 감정의 메커니즘이 이런 거구나, 이제 그걸 느끼셔요. 그래서 이제 그 올라오면 심장 위로 이렇게 올라오면 그때 이제 원못하는 심정의 체험을 온몸으로 느끼, 느낍니다라고 얘기하면 그것이 이제 온몸으로 느낀다는 게 온몸으로 퍼트린다는 거예요. 기를 분산시킨다는 거예요. 뭉쳐있는 기를. 심장이 올라올 때까지 뭉쳐 있었던 거잖아요. 예, 그랬을 적에 이제 이렇게 온몸에 퍼트려 주면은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릴렉스가 되면서 아주 기분이 그 감정으로, 그 감정으로부터 해방이 돼요. 그러면 요때 이제 그 풀어질 때 우리 영혼은 이제 그 체험을 낚아채는 거예요. 머리에서 생각한 그 감정의 이름을 목록 삼아서. 음. 근데 이제 이때 그 제목을 잘못 붙여주면, 음, 이 올라온 그 감정이 그 이렇게 분산이 안 돼요. 퍼트려지질 않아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이게 존재의 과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올라온 거 아무거나 이름만 붙여주면 그냥 이렇게 되는 건 줄 아는데, 에, 예를 들어서 뭐 화가 났다. 화나는 심정인데 예를 들어서 분노로 이렇게 좀 격상이 됐다. 그러면 이게 분노나 화나 이게 비슷한 것 같지만 그, 그, 그 강도가 틀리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럴 적에는 카테고리는 같지만 강도가 틀렸을 적에도 이것이 안 움직여요. 음, 그런 거 보면은 우리 영혼은 그 정확한 명칭을 붙였을 때만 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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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감정의 체험을 이렇게 디지털과 아날로그를 일치시켜서 저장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것이 이제 공자의 이제 정명운동하고도 이제 어, 연관이 돼 있는데, 뭐 시간이 좀 계신 분들은 공자의 정명운동을 한번 인터넷에서 쳐보시면 그 말의 의미를 아실 겁니다. 예, 바를 정자, 이제 이름 명자예요. 정명운동. 음.
에, 그 다음에 이제 그 그러면 그때 이제 만약에 내가 나이가 예를 들어서 사십이다. 근데 내가 열 살 때 있는 사건을 좀 끌어올려서 풀었다 그러면 그 사건에 대한 감정이 삼십 년 동안 우리 오장육부에 있었던 거예요. 알고 보면 끔찍한 얘기죠. 그것이 우리한테 얼마나 해로운 그, 그 계속 작용을 했겠어요. 우리 안에 있으면서 그 무의식 세계거든요. 그게 바로 감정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무의식이라고요. 음. 그래서 특히 이제 그 여성들 보면은 그 뭐 한 사십 대에서 육십 대 보면은, 어, 가슴앓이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때는 이제, 이제 나이도 이제 되셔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몸에도 변화가 오잖아요. 호르몬의 변화도 오고, 어, 폐경기도 오고, 어, 그다음에 인생에도 가을이 오면서 젊었을 때는 열심히만 살아온, 사는 거 가지고 이제 그 자기 존재 이유가 됐지만 애들도 다 크고 이제 남편도 자기 나름대로 이제 자리를 잡아가면서 자기를 필요치 않는 그런 시기가 온단 말이죠. 어, 그때 내 인생은 뭐지? 뭐 이렇게 되면서 이제 안으로 들어온 계절이란 말이에요. 자기 존재감이 바깥에서 안으로. 젊었을 때는 바깥에 나가 있어도 괜찮아요, 젊은 사람들은. 그런데 이제 그랬을 적에 이런 어떤 명상이라든지 어떤 그 내면의 어떤 이런 그 자산을 많이 못 가지신 분들은 뭐 거의 백 퍼센트 흔들립니다. 백 퍼센트 흔들리면서 그 이제 감정에도 많은 변화가 오면서 감정 컨트롤이 안 돼가지고 이제 가슴에서 막 그 아픔, 무-, 물질적으로 실제 이제 아픔까지 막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스-, 어, 뭐 잠이 안 온다, 뭐, 뭐 가슴이 두근거린다, 뭐, 어, 뭐 불안하다 이런 건 말할 것도 없고요. 어, 이런 분한테는 특히 이제 이 두려움 명상법이 아주 특효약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그 사랑의 방에서 이제 사랑까지 이제 같이 예, 해주시면은, 어, 근원적인 치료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그 주부 우울증이라든지 그 뭐 수면에 많은 방해를 받으신다든지 아니면 가슴이 답답해서 소화도 안 되고 이 심리, 시, 시, 심리적인 어떤 그런, 음, 그 원인에서 오는 병들이 많이 있어요. 한국의 특히 여성분들은 그 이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구조에 비해서 스트레스를 푸는 구조는 전혀 없, 없거든요. 예, 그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실질적으로, 어, 그것은 이제 또 크게 생각하면 우리 영혼이 그 이 지구에 오는 이유거든요. 그리고 부정적 감정을 체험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걸 나쁘다고 할 수 없는데 단 그것을 왜 갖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빨리빨리 없애줘야지. 영혼의 입장에서도 그 바람직한 게 아니죠. 열 살 때 체험한 걸 열 살 때 영혼한테 넘겨줬어야지. 그걸 삼십 년이 지난 사십 대에 아까 예를 들은 것처럼 풀어준다 그러면 영혼의 입장에서 그걸 받기 위해서 삼십 년을 기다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영업부 직원이 수금을 해서 지금 회사에다 입금 안 시키는 거랑 똑같은 거란 말이에요. 삼십 년 동안 영업부 직원한테 돈이 있었던 거예요. 회사로 입금이 안 되고. 그럴 때 영혼은 그, 여, 그 체험을 받기 위해서 계속해서 그 사인을 주는데, 우리 사람들은 그거를 가지고 아, 내가 아직 그 영혼한테 이 체험한 걸 안 넘겨줘서 지금 영혼, 영혼이 계속 사인을 호르몬을 통해서 이렇게 예, 계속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구나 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때 그 사건의 그 당사자를 생각하면서 그 사람을 막 원망한단 말이에요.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몇십 년 동안 이렇게 피해를 받는다. 근데 이게 전혀 다른 사건입니다. 그 사건하고는. 음, 또 이 차적으로 화살을 맞는 거하고는. 음, 요것은 뭐 이런 체험, 두려움에 대한, 대한 어떤 기법의 그 체험이 안 되신 분들은 이게 왜 같은 사건인지 다른 사건이 하는데, 아니 그 사건 다 하고 나서 또 그 사건에 관련해서 이렇게 새로운 경험을 하는 거는 전혀 다른 경험이에요. 사건적으로 독립된 사건이라고요. 연관은 돼 있지만. 자, 그렇게 해서, 어, 요 구체적인 기법은, 어, 그, 그 가슴명상센터 그 두려움에 대한 명상 그 메뉴에 보면은 그 기법이 아주 자세히 그 글로 소개되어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다음 체험기도 많이 올라와 있어요. 어, 이 기법을 통해서, 어, 그 자신이 갖고 있었던 그 몇십 년 묵은 응어리를 풀어내는, 예, 그런 기법들, 아주 좋은 기법이니까 그 이 감정이라는 것이 우리 그 삶에 있어 가지고, 어, 이것을 못 다려, 다스려 가지고는 수행이 진척이 안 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어, 이것도 반드시, 반드시 수행을 하는데, 에, 거쳐가야 될 과정이니까 빨리빨리 영하시는 거. 그래서 여러분의 감정을 영적인 차원에서 접근하셔야지 인간적인 차원에서 접근하시면 안 돼요. 해결이 없어요. 음. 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이거 해결하는 방법 중에 이제 그 유사 기법들이 많이 있는데, 근데 예를 들면 저 밑에 뿌리는 안 캐내고 계속 위에 올라온 풀만 제거한다 보면, 어, 그때는 없는 것 같지만 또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거는 오장육부에 들어있는 그, 그 부정적 감정의 원천을 드러내서 없애주는 거기 때문에 이, 그거, 이거는 다시는 그, 그 감정으로부터 어, 피해를 안 당해요. 근데 예를 들면 뭐 정신기법, 그래서 머리에서 이렇게 뭐 하는 기법들이 많지요. 이거는 그, 그 뿌리를 안 캐는 거기 때문에 계속 올라옵니다. 어, 자, 이 차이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런, 이런 기법을 취급하는 곳들이 많이 있어요.
뭐 어떤 곳에 가면 막 뭐 야구 빠따를 가지고 뭐 뭐 뭐 뭐 누구라고 생각하고 막 두드려 패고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타이어를 에, 꼭 글러브를 끼워주고 막 어, 남편이라고 생각하고 막 이런 거는 인간적으로 <laughs> 기법이고요. 그건 머리에서 하는 기법이고 이, 이 뿌리의 신장으로 통해서 이 에너지를 방출이 안 되면 이거, 이거는 근원적인 거는 안 돼요. 그냥 그건 진짜 말 그대로 스트레스 해소지 영적인 체험으로 전달이 안 되는 한은 영혼은 계속해서 나중에 죽어서 풀지 마시고요. 살아서 풀어서 가져가지고 아스트랄계에 가서 고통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길 바라겠습니다. 아스트랄계는 그 감정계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는 물질이, 물질계에서 물질이 현실이듯이 감정에는 감정이 현실이니까요. 예, 그런 고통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